안녕하세요. 여러 관계 속에서 느끼는 것들을 다양한 시각적 매체로 이야기하고 있는 정지윤입니다. 학생 때는 차원을 고민하고 물성을 고민하고 어려운 철학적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리저리 작업을 했었어요. 그런데 이제 졸업을 할 때쯤 되니까 당장 내가 고민하게 되는 건 내 삶과 직접적으로 연관된 것들이더라고요. 내가 대학 때 고민하고 공부했던 모든 것들이 그냥 꿈이 돼버리고 세상에서는 이제 나라는 사람을 20대 후반에 지방대학, 그것도 미술대학을 졸업한 여성이라는 이런 지표만으로 규정을 짓더라고요. 저랑 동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 같은 방식으로 규정 지어지는 것들을 보고 내가 살아가는 이 사회가 꼭 정답이 있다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제 그 정도의 길에서 벗어난 저 같은 사람은 오류가 되는 거죠. 태어나면서부터 우리는 사회구조에 동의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가 없잖아요. 어떤 이데올로기 그리고 관습 같은 것들을 통해서 이 구조가 형성이 된 건데 분명 그 안에서 상처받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구조 속에서 느끼는 것들을 여러 시각 매체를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초창기에 N년, N월, N일이라는 짧은 단편 소설을 먼저 썼어요. 사회 시스템에 존재하는 모든 사람이 같은 목표를 가지고 같은 방식으로 삶을 영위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었습니다. 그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인 N번 김동글 씨의 하루를 일기 형식으로 전개하는 내용인데요. 이 초기 드로잉들은 김동글 씨가 살고 있는 이 세계를 제가 살고 있는 현실로 끄집어냈던 것들이에요.
제가 작업을 소개할 때 늘 하게 되는 말이 제가 그걸 그냥 살아낼 만큼 무던하지 못한가 봐요 예요. 그러니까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그냥 저도 남들처럼 살아가면 편할 텐데 굳이 굳이 불편한 이야기들을 자꾸 꺼내게 되더라고요. 그렇지만 이제 겉보기에는 저도 모순적인 사람이다 보니까 무던한 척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저뿐만이 아니고 모두가 그런 것 같아요. 남들 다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니까 내 상처는 나는 너무 아프지만 다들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니까 또 견디고 넘어가니까 이제 저도 제 상처를 덮어둬야 하는 거죠. 사실 근데 제 속은 묻어나지 못하거든요. 그치만 이제 묻어나게 매일을 살아가는 그 나날들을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어요. 제 드로잉들은 복잡한 기계 부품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엉터리로 그린 거예요. 전혀 메커니즘이 없거든요. 그 어떤 메커니즘도 없는 이 의미 없는 부품들은 우리가 묻어내 보일 수 있는 장치들이에요. 저는 항상 이 드로잉을 걸어둘 때 이 드로잉을 전시장 벽에 직접 연결을 해서 부품들이나 선들을 이어서 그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때로는 작은 인물들, 여러 김동글씨를 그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좀 더 이 단순한 드로잉이 내가 속해 있는 현실이라는 걸 직관적으로 느끼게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 김동글씨는 이렇게 볼펜 공장에 다니는 사람인데요. 제가 계속 반복적으로 뭔가 긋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제 페르소나처럼 돼버린 게 있어요. 그래서 반복적으로 하고 있는 그런 사람을 만들어보자 해서 이제 볼펜 공장에 다니는 김동글씨라는 이런 캐릭터를 만들게 됐어요. 특정 날짜가 기념일이 될 때도 있고 중요한 날이 될 때도 있잖아요. 사실 이 사회에서는 그런 시간의 흐름이 중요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냥 매일 같은 삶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날도 없고 특별한 날도 없고 그냥 그 정도의 길만 걸어가면 유지가 되는 사회이기 때문에 시공간의 의미가 아무것도 없는 그런 뉘앙스를 주고 싶어서 N이라는 숫자를 넣었어요. 넘버. 어떤 숫자가 들어가도 그냥 같은. 가는 선들을 반복적으로 뽑아서 강박적으로 이렇게 쌓는 방식으로 작업을 하는데요. 저는 요거를 시간을 쌓아서 공간으로 옮긴다고 표현을 해요. 여기서의 시간은 단순하고 노동집약적이고 권태로운 우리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매일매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기존에 있던 이제 공장에서 나오는 재료들은 사실 한계점이 있잖아요. 제가 마음대로 사용하기에는. 근데 이 3D 펜이라는 그 펜이 가지고 있는 일단 메커니즘 자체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끊임없이 뽑아낸다. 그리고 그거를 계속 지속적으로 쌓는다. 이런 개념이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작업적 개념이랑 상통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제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아파트들이 저는 제가 살고 있는 이 사회를 대변하기 가장 좋은 장치라고 생각을 했어요. 아파트라는 명사는 이제 단순 거주지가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사회의 어떤 성공 목표, 필수 단계처럼 받아들여지잖아요. 저는 이 무수히 많은 아파트들이 안정이 아닌 위협으로 느껴졌어요. 그래서 이제 버려진 나무들을 주워다가 조잡하고 음울하게 이어붙여서 아파트 형상처럼 보이는 기둥을 만들고 오벨리스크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언뜻 고대 이집트의 태양신을 숭배하는 하얀 오벨리스크 기둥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저 아파트를 사는 것은 우리 삶의 성공, 보장되어 있는 행복, 그게 저는 신화처럼 느껴졌어요. 제가 사실 이 작업을 처음 시작할 때는 분노로 <laughs> 시작을 했었거든요. 뭔가 꿈을 꾸는데 그거를 할 수 없는 환경, 상황 그런 것들에 대한 좌절로 시작이 된 작업들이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우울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저만의 우울이 아니고 제가 살아가고 있는 그냥 이 시대의 우울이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나 같은 사람이 많구나. <laughs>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그 정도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전시 공간에 오는 일이 어찌 보면은 누군가한테는 큰 마음을 먹어야 할 수 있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번 전시는 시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누구나 언제든 어디서든 관람할 수 있는 지속가능한 콘텐츠가 돼서 저한테 너무 좋은 기회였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런 관계 속에서 있는 우울들을 이야기할 것 같은데요. 여러 매체를 통해서 또 다양한 소재를 통해서 이야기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잘 봐주세요. <laughs> 위로 얻으시고 감사합니다.